가치투자연구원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주식투자로 수익을 내는 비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저와 함께 주식투자를 하시다 보면은 제가 장중시황을 통해서 때로는 배우면 행복합니다 게시판을 통해서 앞으로 시장이 이렇게 흘러가지 않겠는가, 또 이 종목은 괜찮지 않겠는가, 이런 말씀을 드릴 때가 있습니다. 자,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릴 때는 여러 제반 사항들을 종합해서 시나리오를 세우고 그 시나리오를 검토해 본 결과 제가 세웠던 시나리오대로 시장이 흘러갈 때 여러분들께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잘 보시면은 최근에 보면은 이렇게 의약품주 다시 관심이 필요하다고 제가 2018년 8월 27일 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의약품주 차트를 보시면은요, 지금 의약품주 차트입니다. 자, 많이 올랐죠? 제가 2018년도 8월 달쯤에 다시 의약품주 관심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 이후에 이제 의약품주가 이렇게 올랐잖아요. 또 그리고 이제 그 배우면 행복합니다 게시판에서요. 한번 봅시다. 의약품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지금 8월 27일 날 최근에 2018년도 8월 27일 날 의약품주 관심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이전에 또 보시면은 있어요. 의약품주 다시 관심이 필요하다 해서 2017년도 5월 8일 날 이제 이런 게시글을 다시 한번 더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2017년도 한 5월 달쯤에 가보면 이렇게 제가 의약품주 관심이 필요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후에 다시 의약품주가 이렇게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그죠? 아마 그 이전에도 찾아보면 있을 겁니다. 보시면 여기 있네요. 2015년도 3월 20일 날 의약품주 조용히 먹고 계십니까? 라고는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이제 이미 장중시황을 통해서 그 이전에 의약품주 괜찮다는 말씀을 아마 드렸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2015년도 또 5월달로 가봅시다. 3월달로 한번 가봅시다. 2015년도 이렇네요. 2015년도 1월, 2월, 3월 한 이때쯤이네요. 의약품주 잘 먹습니까? 이랬죠. 그럼 그 이전에 장중시황 분석을 통해서 의약품주 괜찮다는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자, 그 이후에 또 다시 의약품주가 이렇게 많이 올랐잖아요. 자, 정리해보면은요, 차트를 쭉 한번 놓고 봅시다. 보면은 어떻게 저 행복씨앗은 이때쯤 의약품주가 괜찮다고 이야기했고요. 또 그리고 이때쯤 의약품주가 괜찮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때쯤요 의약품주가 괜찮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괜찮다고 이야기한 다음에 이렇게 의약품주가 실제로 많이 상승을 했고 또 최근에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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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약품주가 괜찮다고 판단한 근거는 무엇인가? 이게 궁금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자세히 보시면 그 근거를 알 수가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그동안 뭐 8년 동안 만 8년이고 이미 이제 9년을 접어들었죠. 그리고 횟수로는 10년째 제가 주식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오랜 기간 동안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사항들을 저는 그대로 그냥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제가 드렸던, 저와 함께 했던 그 시간들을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제가 드렸던 말씀을 생각해 보시면은 그 속에 답이 다 있습니다. 저는 그대로 투자하고 있으니까는요. 자, 괜찮다고 생각했던 지점을 다시 한번 좀 크게 놓고 한번 봅시다. 보시면은 공통점이 있어요. 잘 보시면은 2015년도 괜찮다고 했을 때도 이때쯤 한동안 주가가 바닥권을 기다가 살짝 돌아드는 가는 시점이 있었고요. 2017년도에도 괜찮다고 했을 때 주가가 이렇게 하락했잖아요. 하락을 하다가 다시 바닥권을 지나, 그러니까 바닥을 다지고, 주식의 바닥은 알 수 없다 이 말이죠. 알 수 없지만 어느 정도 바닥을 다져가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번에 괜찮다고 했을 때도 주가가 급락을 했다 이 말이죠. 급락을 하다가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고 다시 저렇게 일어서는 시점이 있습니다. 저때 제가 항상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잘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이때 바닥을 다질 때 있잖아요. 바닥을 만들어 갈 때 분명히 이 바닥을 만드는 세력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주가가 떨어졌다는 말은 누가 많이 팔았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졌겠죠. 그리고 이때 다시 바닥을 만든다는 말은 누가 다시 사서 이제 수요, 매도 수요를 매수가 이제 받쳐주면서 자꾸 자꾸 가격을 올라가면서 사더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바닥이 만들어지는 거죠. 물론 이렇게 바닥을 만들 때는 매수한 세력들이 있고요. 이 상승할 때는 그동안 바닥을 만들었던 세력들이 팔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다른 세력들이 주가 그때는 이제 생각을 잘 해봐야 되죠. 제가 이제 카페에 보면 세력 단결력 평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또 세력 유효성 평가, 매매 유효성 평가 이런 말씀을 가끔 드리는데 그런 지표들이 그냥 나온 것이 아닙니다. 자, 잘 모르시겠는 분들은 자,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거 있죠. 여기는 의약품주인데 보면은 이 종목 정보 요약, 업종 정보 요약에 가보면 요 정보가 있어요. 주가 선도 세력도 있고요. 그래서 매매 전략 유효성 평가, 세력 단결력 평가, 이 정보가 굉장히 중요한 정보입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너무 저는 잘 보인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따로 요약이라고 해서 중요하게 표시를 했는데도 사람들이 잘 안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안 보셔가지고 요건 좀 다른 이야기입니다만은 이렇게 보면 아예 유효성과 단결력을 아예 전면에 내세워서 좀 보시라고 <laughs> 이렇게 꺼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세력들이 이렇게 매수를 할 때 있잖아요. 이렇게 매수를 해서 올라갈 때 그 이전에 이미 바닥을 만든 세력이 있었고 이 세력들이 매수를 해서 바닥을 만들어서 내가 괜찮다고 했는데 주가가 상승하는 동안에 이 바닥을 만든 세력들이 팔 수가 있어요. 그때 다른 세력들이 그 물량을 받아서 쳐 올린다면, 주가를 올린다면 굳이 내가 팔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그런 주가가 바닥을 만들 때는 누가 어떤 세력들이 바닥을 만드는지 잘 봐야 되고요. 또 그리고 내가 이제 매수를 결심했을 때는 주가와 또 바닥을 만든 세력, 다른 세력들의 수급을 자세히 살펴보면서 내가 계속 보유해 갈 것인가 아니면 이쯤에서 정리해야 될 것인가, 자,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수급 분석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원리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정리해 드리면은 주식 투자는 다른 어떤 투자보다 쉽습니다. 그 쉬운 이유는 일단은 경제학의 기본 원칙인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 적용이 된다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또 총 발행 주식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어떻게 추가로 물량이 공급되는 일이 좀 드물다 이 말이죠. 물론 유상증자나 뭐 다른 어떤 일을 통해서 신주 뭐 발행권 뭐야 그 사채 같은 거 발행이 돼 가지고 또 주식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물량이 조금씩 늘어날 수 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고정이 돼 가지고 있고요.
그 고정된 상태에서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이, 어떤 세력들이 돈을 투입해서 주가를 들어 올리는지 내리는지를 잘 관찰하게 되면은 다른 어떤 투자보다 주식 투자는 더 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가 카페 보면은 의약품주 이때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하는 분석글이 있을 겁니다. 자, 그거를 한번 더 읽어보시고요. 또 제가 어떻게 해서 그 지점에서 괜찮다고 이야기를 했는지 생각해 보시고, 또 그 이후에 제가 보면 의약품주 뭐 하나씩 매도 실현해서 뭐 차익 실현했습니다 하는 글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런 글들을 여러분들께서 한번 읽어보시면서 공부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드렸던 수많은 글에 다 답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제가 이런 실전 사례를 통해서 자주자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